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. 안면마비가 발생한 지 삼 개월이 되었는데 아직 증상이 많이 나아지지 않아서 걱정이 되시는군요. 현재 불편한 증상은 어떤 증상이 남아 있으신가요? 증상이 칠십 퍼센트 정도 개선된 느낌이시라면 눈을 감거나 입꼬리를 들어 올리는 등의 큰 근육 운동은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세세한 표정에서 비대칭이 보이고 얼굴이 뻣뻣하고 무거운 느낌, 힘이 부족한 느낌이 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중등도 이상의 안면마비가 있으셨다면 연합운동도 조금씩 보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삼 개월이 지나고 난 후에는 일반적으로 증상의 호전 속도가 느려지는 경향을 보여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에이치비 그레이드 투 정도의 안정시 대칭이 이뤄지는 상황에서는 근육과 신경의 회복을 돕는 한약치료와 함께 침치료, 수기치료와 적절한 재활 근력 운동을 지속하시면 됩니다. 만약 삼 개월이 경과했으나 에이치비 그레이드 삼 이상의 중등도 안면마비가 남아있는 상태라면 가지고 있는 근력만으로 재활을 지속하고 비대칭을 개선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 침치료와 한약치료 외에도 매선과 같이 근력을 보조하고 비대칭을 해소하는 치료를 병행해 주시면 좋습니다. 또한 이 시기는 본격적인 안면마비 후유증이 발현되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안면마비의 대표적인 후유증에는 연합운동과 구축이 있습니다. 연합운동은 얼굴이 마비되었다가 재생이 일어날 때 한 신경이 두 근육과 연결이 되어 함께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. 가장 흔한 연합운동은 눈을 감을 때 입꼬리가 함께 움직이는 연합운동입니다. 구축은 근육이 수축된 상태가 되어 잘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는 상태입니다. 안정시에도 좌우 얼굴에 비대칭이 발생되지 않도록 세심한 재활이 필요합니다. 안면마비는 좋은 재활이 동반될수록 좋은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지치지 않고 꾸준히 치료를 진행해 주세요.